드디어 정모 날입니다. 오늘 오시는 분들은 한 열다섯 분 정도 되고요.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오시는데 어, 참 좀 재밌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, 나름대로 어, 그래도 그냥 와서 뭐 제 얼굴만 보고 가는 게 아니고 좀 같이 어울릴 수 있도록 좀 나름대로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네, 이제 정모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. 아, 지금 이제 구독자분들 기다리고 있는데 얼마나 오실지, 또 약간 늦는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. 어, 저쪽, 저쪽. 아, 아직 아닌가? 나, 내가 내 <laughs> 포인트는 그거였어, 사실. 음, 자, 여기 뒤에는 이렇게 어, 조가 있고요. 어, 좋아요. 자, 그럼 그 조대로 이따가는 가서 써야겠다, 그지?
아, 줘 써야지.
아, 지금 쓰면 되나?
덤앤 더머 완전. 아니 댓글을 어떻게 남기는지 몰라갖고.
네, 자, 뽑아주세요.
네, 이거 뽑아주세요.
아, 어, 두근두근.
네.
뽑으면 뒤에 조가 나와 있어요. 이거 스티커예요, 스티커. 자, 몇 조인지 확인해보세요. A조 같은 조시네. 동관이 B조. 자, 이제 갈라졌어. 이 스티커는 실제로 쓸 수 있는 스티커예요. 띠, 띠오님 C조, 철주님 E조. 간단한 이제 퀴즈 같은 거 할 건데 그때 필요한 거예요. 조예요.
여기, 헉, 와, 이런 건 뭐예요?
이거 스티커, 스티커. 이거 미니 그 코오롱에서 지원해 주신 거예요.
어, 여기 뜯으면 번호가 써 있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뒤, 뒤.
아, 아.
<laughs> 자, 이제 조 추천하신 거 한번 확인, 확인시켜 드릴게요. 자, A조.
네, 송, 송, 송. <laughs> 빵! 아이고. 거는요, 이렇게 아무 조건 없이 나눔을 해주려고 가져오신 거예요. 네, 그래서 우리 여기 뭐야, 요, 요 장난감들은 우리 지웅님께서, 네, 그리고 네, 그리고 요 손 세정제라고 하거든요.
몰라야지 이게.
이거는 우리 주우님께서.
아, 오, 뭐야? 메뚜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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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, 다, 다들 등, 등치는 산만하고 메뚜기 갖고 이렇게. 메뚜기는.
뭐 저 이런 거, 저, 저 이런 거 못해. <laughs> 네, 이제 편집하는데 시간 어려운 점 이거 질문하셨는데, 그냥 편집은, 편집은 그냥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. 네, 항상 어렵고, 그리고 시간이 그냥 제일 부족해요. 시간이. 왜냐면 저도 막 뭐 다른 동호회 모임이나 많이 참여하고 막 나가고 싶은데, 솔직히 그 유튜버가 막 엄청 다양 활동 많이 하고 하는 것 같지만 엉덩이가 되게 무거워야 돼요. 네, 그러니까 막 편집하는 시간, 뭐 주말에 뭐 저녁에 그 시간 짬내서 해야 되니까 그게 제일 힘들죠. 지금 촬영이, 촬영이 두 분 정도 더 지금 이미 했어요. <laughs> 했고, 그리고 제가 수시로 섭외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미니 쿠퍼 타는 사람들 줄여서 미타사거든요. 근데 지금까지 나온 게 한 다섯 개, 여섯 개인데 그 중에 철준님도 있으시고, 그리고 여기 원빈이, 그 원빈 씨가 사실, 아, 영빈 씨. 영빈. <laughs> 자, 한 잔 마시고 갈게요. 제일 반응이 좋았던 게 장인어른 클럽맨. 지금 섭외하는 분들은 그냥 제가 개별적으로 컨택해가지고 약간 직업적으로 풀 수 있는 분들. 왜냐면 아무것도 이제 예를 들어서 진짜 셀럽이나 연예인이 아닌 이상 나와서 할 수 있는 얘기가 그냥 차에 대한 얘기랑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얘기밖에 좀 풀 수 있는 게 없거든요. 여기 계신 분들은 나중에 좀 연락을 좀 주세요. 그러면 제가 시간 맞춰가지고 촬영하면 되니까. 어, 저는 뭐 관심은 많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렇게 저랑 비슷하게 자동차를 활용해서 뭐 컨텐츠를 하고 싶은데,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뭐 좀 뭐 기술적으로나 좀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면 저는 얼마든지, 사실 그런 컨텐츠도 조금씩 올리고 있거든요. 근데 별로 사실 제 채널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다 미니쿠퍼 정보를 보려고 오기 때문에
네, 뭘, 뭘.
야, 이거, 이거 안, 이거 안 하면 막 맞을 것 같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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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
아니, 아니, 왜 그러세요?
그러니까 이거는 좀 추상적인데 그러니까 항상 다 쉽지가 않아요. 이걸 하다 보니까 너무 책임감이 많이 생겨요. 하다못해 이게 자동차 주행 장면에 교통법규를 위반했나 안 했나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제가 피드백 받은 것 중에 제일 이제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, 뭐가 있냐면 이렇게 게스트랑 같이 앉아서 인터뷰하는 컨텐츠가 많잖아요. 근데 이 팔걸이를 게스트한테 안 주고 나, 내가 이러고 있다고. 아니 근데 그거는 저는 어, 나 생각도 못했기 때문에 어, 당연히 게스트니까 예. 그렇게 생각해요. 그 찰리 인터뷰 있죠? 찰리 쿠퍼. 찰리 쿠퍼 인터뷰 때도 제가 이렇게 했다고. <laughs> 근데 근데 되게 웃긴 게 진짜 실제 일반 미니들보다도 애정이 가는, 많이 가는 영상은 이게 제가 찍은 영상 중에 어머니랑 찍은 영상이 있어요.
JCW.
네, JCW 컨버터블. 사실 제가 일산에 일이 있어서 가는 길에 이제 또 모시고 갔다가 또 오면서 또 이렇게 찍은 거거든요. 파주에 또 저 잠깐 데이트도 하고 어머니랑 하고 찍은 건데, 그 영상을 만들면서 제가 느낀 거는 여기 다 미니 타시잖아요. 한번 부모님 모시고 한번 가보셔라. 네, 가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사실 만든 것도 있어요. 그거랑 이제 출고기? 출고기. 네, 출고기. 이거 서프라이즈 한 거. 네, 와이프 서프라이즈 한 거. 제가 근데 그 차 뽑을 때만 그때가 진짜 너무 되게 좋았던 것 같고, 제가 그때 지금은 직장생활 안 하는데 직장생활 할 때예요. 근데 회사에서 반차를 내려면 헌혈을 해야 돼요. 그래서 헌혈하고 반차 내고 출고하러 갔죠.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질문이 너무 좋은데요? 그래서 두 개 드려야 돼요.
네, 자, 아유, 그러실 필요 없어요. <laughs> 네, 이거 다음 정모 때. 네. 자꾸 돌발 행동하지 마세요.
아, 예.
<laughs> 나는 가장 최근에 구독했다 하시는 분. 아, 진짜요?
저는 산다고 생각하고 영상 찾다가, 그러니까 제일 저는 봤던 게 클럽맨, 컨트리맨 비교해 놓은 거 보고, 예, 입문 가이드 보고 영상 전체 그냥 다.
네. 아, 입문 가이드 다 보시고요. 이거 이제 매번 정모 때마다 하나의 좀 코너로 가져가고 싶어요. 근데 뭐냐면 이제 미니에 대한 지식도 좀 키울 수 있고, 그러니까 영상의 내용들이 퀴즈로 나와요. 그리고 미니에 대한 뭐 스펙이라던가 뭐 그런 거, 제가 이제 룰을 설명드릴게요. 질문 나갑니다. 십 초.
어, 뭐, 이거 어떻게 알지?
십 초, 사, 삼, 이, 일, 땡. 자, 정답은요. 제가 차 출고하고 바로 여자친구가 그, 그, 그 당시에 근무하던 노량진으로 갔어요. <laughs> 대박이죠? 되게 어려워요. 질문 좀 어려워요. 시간 많이 줄 거예요. 이십 초 드릴 거예요. 이십 초. 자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그러니까 이거, 이거 빨리 잘 치는 사람 해야 돼요.
디젤, 디젤인지 모르겠는데.
자, 지금 정답을 보면, 자, 동환 씨 너무 늦었고요.
아, 죄송해요.
A조 너무 늦었고요.
예.
이천십팔 년식 버건디 하이트림, 아, 클럽맨이고요.
그치. 그치. 네네.
가솔린입니다.
아,
<laughs> 자, 십오 초. 배점은요? 이 점짜리 이 점. 시작! 자, 지금 사 번과 이 번으로 이렇게 나눠졌는데요. 자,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아유, 아주 미니에 관심이 많으세요. 아주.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. 아, <laughs> 반판. 자, A조 가세요.
되는 일이 없네 오늘. <laughs> 너무 한 게 없어서.
자, 여기서 골라, 골라주세요. 가죽, 가죽. 자, 인증, 인증샷 찍으실 분들은 찍어주시고.
안녕하세요.
자, 이제 우리 대망의 단체 사진만 남겨놓고 있습니다. 나오니까 진짜 덥다.
어, 엄청 후덥지근하네.
<laughs> 나 양산인 줄 알았네. <laughs> 가세요. 들어가세요.
아, 들어가세요. 고생하셨어요. 네. 아, 진짜 제가 다음에 진짜 예, 진짜 목포 제가 한번 네 가서 연락드릴게요.
꼭 오십시오. 알겠습니다.
아유, 또 늦게 오셨네.
어, 딱 목말랐는데.
아유. 들어가세요. 운전, 안전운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것도 올릴 건 아니죠.
<laughs> 올릴 것 같은데? <laughs>